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직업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로투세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5월 28일 장이 진행되고 있고요. 현재는 보합권이죠. 14,550원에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요일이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시장에서 지금 스펙주들 위주로 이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특정 테마를 제외하고는 큰 변동성이 나와주지 않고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로투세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이 유아용품 관련해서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고 관련 정책이 나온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 관련주 중에서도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나왔던 부분도 봤을 때도 이렇게 급등이 나온 자리에서 이슈를 살펴보면 중국에서 인민은행이 산아 제한을 즉시 폐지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슈에 따라서 원래 이 기업 자체가 중국 쪽으로 유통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감안해서 즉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분류가 되면서 종목이 상승을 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혹시라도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떤 기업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말씀을 드리자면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는 패션, 코스메틱 포장으로 이제 구분이 되면서 패션 부분은 유아동 패션 브랜드 이 부분을 가지고 있고 유아동 전문인 이 제로투세븐닷컴도 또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화장품 관련해서도 유아동 스킨케어 이 공중비책이라는 제품을 국내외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결과적으로 아동 관련해서 이 테마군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기사로도 나와 있죠. 중국에서는 산아 제한을 폐지하는 요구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 예전에는 사실 중국 쪽에서는 인구 자체가 워낙에 많았기 때문에 한 명당 그 한 집당 한 명씩만 나올 수 있도록 법적으로 또 강제를 한 부분이었고요. 최근에는 그래도 이제 인구수가 어느 정도 제한이 되면서 이제는 그 법적으로 금지됐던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좀 완화를 시키자고 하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부분이 좀 관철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형성이 돼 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이제 중국 인구 자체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제한이 풀렸을 때, 좀 물론 제로투세븐 뿐만 아니라 화장품주들, 그리고 중국 쪽으로 또 수출하는 그런 소비주들 관련주들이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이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로투세븐이 이 이슈 아니더라도 지금 뭐가 있죠? 향후에 이제 내년에는 대선 일정이 있죠. 대선에 따라서 또 어떤 그 당이 됐던 간에 뭐 저출산 관련해서 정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2015년, 16년도에 우리가 대선 일정이 있었을 때도 이 고가, 지금의 고가죠. 17,000원 선에서 또 주가 상승이 이뤄졌던 부분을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거의 뭐 예전에 2015년도에는 2만원 선까지도 이렇게 상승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구간에서 또 16,500원 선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이 구간을 돌파하고 또 2만원 선까지도 주가 상승이 이뤄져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에 주가 급등이 이뤄진 상황에서 이 자리를 꾸준하게 빼지 않고 지켜가고 있는 부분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장에 이슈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 상단이 15,000원 이상의 주가를 형성을 했을 때 다시 한번 17,250원의 고가를 또 돌파 시도하는 움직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대선 일정에 따라서 또 정책 관련해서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저출산 정책을 또 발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19,000원 후반대까지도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뭐 다른 그 증권사에서도 나온 레포트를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더라도 이 본격적으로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turnaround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서도 기존에는 상해 지역만 유통을 했지만 지난해부터는 광저우 지역까지 거래 지역을 확보를 함으로써 실적 개선이 본격적으로 탄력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실적 개선된 부분, 그리고 정치주로서의 정치 정책주로서의 그런 움직임, 두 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한번 해 가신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